자, 레가투스의 계열 및 스킬 트리입니다. 추천 계열은 아이브, 라브리프 2계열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사냥 스킬 트리 설명하기 전에 일단 레가투스의 사냥 tier는 1tier입니다. 굉장히 사냥이 좋은 편이고 부캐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일단 스킬 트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one shot one kill로 그냥 피도 뭐 유지 잘 되고 그냥 쉽게 쉽게 죽이는 그런 분들을 위한 스킬 트리입니다. 자, 첫 번째 스킬은 절멸하는 뇌창. 자, 두 번째는 심벌 집행. 세 번째는 대죄 심판. 네 번째는 만뢰. 다섯 번째는 교화하는 낙뢰. 그리고 여섯 번째 내려치는 뇌창. 이렇게 6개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6개라면은 거의 제자리 말뚝 받고 광역으로 계속 조집니다. one shot one kill 하면은 몹이 모자랄 정도로 빨리 잡는 그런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두 번째 스킬 트리입니다. 이 스킬 트리의 단점이 일단 첫 번째 게 뭐냐면은 피흡 스킬이 빠져 있어요. 이 전력 투창이 체력 회복 스킬인데 지금 빠져 있거든요. 피흡 스킬이죠. 그러니까 내가 one shot one kill도 안 나오고 체력 유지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전력 투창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전력 투창 같은 경우는 심화에 이 흐름 뇌전 이동이라 그래서 on을 하게 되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때리고요. off를 하게 되면은 말뚝으로 때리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말뚝으로 때렸을 때 체력 유지가 잘 된다면 말뚝으로 하시면 되고, 말뚝으로 해도 체력 유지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on을 하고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one shot one kill은 이렇게 6개. 만약에 체력 유지를 위해서 피흡 스킬 넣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전력 투창. 이 피 유지라는 거는 물약을 먹으면서 유지가 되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PVP skill tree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동기인 뇌강 추적. 자, 두 번째는 원거리 견제기인 단죄하는 뇌혹입니다. 자, 세 번째는 주력 딜링기인 절멸하는 뇌창. 그리고 지속기술 겸 주력 딜링기인 전력 투창이 네 번째. 이렇게 3번, 4번이 주력 기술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3번, 4번을 거의 주력으로 계속 써야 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손이 편한 데 넣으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킬창이 요 앞쪽 두 개가 편하면 요거 두 개를 앞으로 붙여 넣으시고, 이거 두 개가 뒤쪽이 편하시면 뒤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를 붙여두시는 게 컨트롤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네, 심벌의 대리자 무적 스킬입니다. 점프해서 무적, 찍을 때까지 무적 스킬. 자, 여섯 번째는 대죄 심판 원거리 견제기. 자, 말레 중거리 견제기 말레가 일곱 번째. 마지막 힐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제가 이걸로 뭐 소규모 PVP, 태양의 전장, 필드쟁, 투기장 다 해봤는데 그냥 요 스킬 트리 하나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다 모든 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 자, 마지막 월드보스 스킬 트리입니다. 자, 참고로 월드보스 스킬 트리는 오늘 2022년 3월 8일 기준으로 각 서버에 거의 다 1, 2, 3등을 했어요. 그만큼 이 스킬 트리 하나면은 끝이거든요. 월드보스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아까 사냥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사냥도 좋고 월드보스 육성 부분 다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스킬은 절멸하는 뇌창 1번, 두 번째는 단죄하는 내용, 세 번째는 전력 투창, 네 번째는 대죄 심판, 다섯 번째는 만뢰 마지막 힐입니다. 다 슈퍼아머 기술이고요. 그리고 전력 투창 같은 경우는 심화를 킨 상태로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 월드보스 잡을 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체력 유지 좋거든요. 아까 전에 월드보스 한 마리를 3명이서 잡았는데 피가 거의 안 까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월드보스 테스팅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가투스 스킬 트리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끝!